안녕하세요. 잇 바이블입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노아와 방주에 함께 있는 모든 들짐승과 집짐승을 돌아보실 생각을 하시고 땅 위에 바람을 일으키시니 물이 빠지기 시작하였다. 땅 속의 깊은 샘들과 하늘의 홍수문들이 닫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비도 그쳤다. 땅에서 물이 줄어들고 또 줄어들어서 백오십 일이 지나니 물이 많이 빠졌다. 일곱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러 쉬었다. 물은 열째 달이 될 때까지 줄곧 줄어들어서 그달 곧 열째 달 초하루에는 산 봉우리들이 드러났다. 사십 일이 지나서 노아는 자기가 만든 방주의 창을 열고서 까마귀 한 마리를 바깥으로 내보냈다. 그 까마귀는 땅에서 물이 마르기를 기다리며 이리저리 날아다니기만 하였다. 그는 또 비둘기 한 마리를 내보내서 땅에서 물이 얼마나 빠졌는지를 알아보려고 하였다. 그러나 땅이 아직 모두 물속에 잠겨 있으므로 그 비둘기는 발을 붙이고 쉴만한 곳을 찾지 못하여 그냥 방주로 돌아와서 노아에게 왔다. 노아는 손을 내밀어 그 비둘기를 받아서 자기가 있는 방주 안으로 끌어들였다. 노아는 이레를 더 기다리다가 그 비둘기를 다시 방주에서 내보냈다. 그 비둘기는 저녁때가 되어서 그에게로 되돌아왔는데 비둘기가 금방 딴 올리브 잎을 부리에 물고 있었으므로 노아는 땅 위에서 물이 빠진 것을 알았다. 노아는 다시 이레를 더 기다리다가 그 비둘기를 내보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 비둘기가 그에게로 다시 돌아오지 않았다. 창세기 칠, 팔 장을 보면 노아는 일 년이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방주 안에 있었습니다. 노아 이야기를 읽을 때 한 번씩 상상해 봅니다. 세상에 가득 찬 물로 인해 배가 출렁거릴 때 두렵지는 않았을까? 그와 가족들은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무엇을 했을까? 짐승들과 함께하는 시간들이 불편하지는 않았을까? 꽤 긴 시간인데 지루하지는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사십 일 동안 비가 쏟아졌고 백오십 일 동안 온 땅은 물에 덮여 있었습니다. 일 절은 흥미롭게도 이 땅에 가득한 물이 줄어들기 시작한 시점이 하나님이 노아와 방주에 함께 있는 짐승들을 돌아보실 생각을 하셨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개역개정과 엔아이브이는 일 절에 돌아보실 생각을 하시고를 기억하시고로 번역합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자카르라는 단어인데 구약에서는 주로 언약에 기반을 둔 기억을 의미할 때 사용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이제 심판에서 회복으로 넘어가고 있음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죄로 물든 세상을 물로 심판하신 하나님은 이제 방주 안에 있는 존재들과 더불어 회복을 계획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을 위해 일하십니다. 일 절은 또한 이 회복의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 하나님이 땅 위에 바람을 일으키셨다고 묘사하는데 이것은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 물 위를 움직이고 계셨던 하나님의 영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런 표현을 통해 오늘 본문은 이제 세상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 절에서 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창조의 셋째 날 하늘의 물과 하늘 아래의 물이 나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이 오늘 본문에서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땅속의 깊은 샘들과 하늘의 물이 다시 창조된 제 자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창조의 셋째 날 하늘 아래에 있는 물들이 한 곳으로 모여 땅이 드러났듯이 오늘 본문에서도 땅에서 물이 물러가 땅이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런 이미지들을 통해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시 회복하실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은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가 만드신 세상과 사람이 다시 그분 안에서 회복되기를 바라며 일하십니다. 그리고 방주는 홍수가 일어난 지 다섯 달 만에 아라랏산에 머물게 됩니다. 하지만 노아는 아직 방주 밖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노아는 아라랏산에 머물기 시작한 시점으로부터 칠 개월 하고도 열흘이 지난 시점에야 방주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창세기 팔 장은 노아가 방주 밖으로 나오기까지 비가 멈추고도 꽤 긴 시간을 기다렸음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방주 밖으로 나오는 때를 계속 기다리는 노아의 모습을 묘사해 줍니다. 하지만 노아는 마냥 넋놓고 기다리지만은 않았습니다. 아라랏산에 머문 지 사 개월 정도가 되었을 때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엽니다. 그리고 까마귀를 먼저 내보냅니다. 까마귀가 이리저리 날아다니기만 했다는 칠 절의 표현은 아직 땅에 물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그 다음에 비둘기를 내보냅니다. 처음에는 발 디딜 곳을 찾지 못했던 비둘기는 다시 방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난 후 방주를 나간 비둘기는 금방 딴 올리브 잎을 물고 방주로 돌아옵니다. 다시 일주일이 지난 후 그는 비둘기를 방주 밖으로 다시 내보내고 발 디딜 곳을 완전히 찾은 비둘기는 이제 돌아오지 않습니다. 세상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그분의 때를 기다리는 노아의 모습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노아는 까마귀와 비둘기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인하며 그때를 기다렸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회복을 위해 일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며 그분의 때를 소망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도 세상의 회복을 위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합시다. 온전한 회복의 시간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